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강민혁입니다. 삼백 편이 넘는 영상을 찍으면서 단 한 번도 우리 취업준비생 여러분들에게 제가 가지고 있는 지식이나 기술을 강요한 적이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이 영상에서만큼은 여러분들에게 두 가지를 강요하려고 합니다. 과연 이 두 가지가 무엇이고 왜 제가 이 부분을 강조하는지 이 영상 끝까지 확인하시고 여러분들에게 적용하셨으면 정말 좋겠다는 말씀을 드려봅니다. 후회 없는 영상, 그리고 여러분들이 오늘 이 영상을 통해서 성공 취업에 한 단계 더 다가갈 뿐만 아니라 여러분들 인생에서 무엇이 정말 중요한 것인지를 파악할 수 있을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앞에서 여러분들에게 굉장히 비장하게 두 가지를 강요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결론부터 말씀을 드린다면 여러분들의 자존감을 끌어올리기 위해서 두 가지가 필요하고, 첫 번째는 바로 자기 자신에 대한 가치를 인정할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내가 정말 해낼 수 있는 그러한 자신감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다 라는 것도 여러분들이 반드시 이해하시고 적용할 수 있어야 하는 그러한 부분입니다. 방금 이야기했던 자존감을 가지고 취업을 준비한다라는 것은 가장 중요한 것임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많이 간과하는 부분입니다. 취업을 준비하면서 많은 취업준비생 여러분들이 이러한 자존감이 떨어지면서 본인이 가지고 있는 실력을 보여주지 못하거나 아니면 취업 준비 과정에서 어려움 때문에 취업을 포기하는 그런 경우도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존감을 끌어올린다라는 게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 알고 있으면서도 이러한 부분들을 어떻게 하면 쌓아갈 수 있는지 그 방법을 모르시기 때문에 제가 오늘 강요하는 이 두 가지 방법을 통해서 꼭 한번 확인해 보시고 실행으로 옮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릴 부분은 자기 자신이 정말 괜찮은 사람이다라고 생각하는 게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럼 우리가 마음속으로 나는 정말 괜찮은 사람이야 라고 생각한다면 이게 정말 이루어지느냐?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이와 같이 내가 정말 괜찮은 사람이다라는 느낌을 가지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정말 많은 노력을 해주셔야 되는데, 가장 중요한 부분이 바로 여러분들이 지금 속해 있는 조직에서 인정받는 게 무엇보다 중요하고 가장 확실한 방법이라고 저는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그 이유는 인간은 사회적 동물이기 때문에 주변 사람들한테 인정을 받았을 때 비로소 여러분들도 자연스럽게 본인은 가치 있는 사람이다라는 생각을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럼 주변 사람들한테 인정받기 위해서 우리가 가만히 있어야 되는 것이냐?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물론 잘하고 계시겠지만 지금 당장 여러분들이 속해 있는 조직에서 과연 여러분들이 자기의 책임을 다하고 있는 사람인지를 점검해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아르바이트라든지 아니면 인턴이라든지 계약직이라든지 아니면 소소한 스터디를 하는 과정에서도 여러분들이 자기에게 주어진 역할을 최선을 다해서 하고 있다면 분명히 주변 사람들이 여러분들을 인정해주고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주변 사람들의 이런 인정이 여러분 스스로 하여금 가치 있는 사람이다라는 마음을 더 갖게 할 수 있기 때문에 전 오늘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취업을 준비하는 과정도 너무 힘들고 어렵지만 여러분들이 지금 속해 있는 조직에서 최선을 다해서 노력을 해달라는 것을 거듭 당부드리고 싶습니다. 또한 여러분들이 속한 조직뿐만 아니라 대인관계적 측면에서도 주변 사람들과 좋은 관계를 유지하고 주변 사람들을 존중하고 주변 사람들을 배려했을 때 본인 역시 존중을 받을 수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취업을 준비하면서 굉장히 폐쇄적인 어, 그러한 활동을 하고 있을 거라고도 걱정도 되고 충분히 어, 공감도 되지만 어, 그러한 상황 속에서도 여러분들과 연관된 가족이라든지 지인이라든지 뭐 선배면 선배, 아니 후배일 수도 있고 그런 사람들을 먼저 존중하고 배려했을 때 여러분들도 존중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마음을 바탕으로 나 역시 가치 있는 사람이다라는 마음을 계속해서 이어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어, 제가 이렇게 얘기하면 굉장히 당연한 것처럼 들릴 수 있는 이제 그러한 얘기일 수도 있겠지만 결국 이러한 존중을 받는다라는 것은 가만히 있는다고 이루어지는 게 절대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먼저 책임감 있게 그리고 주변 사람들을 배려하고 존중했을 때 그러한 감정들이 다시 돌아오는 것이기 때문에 오늘 당장 여러분들이 과연 내가 속한 조직에서 최선을 다하고 있는가와 함께 나와 연관된 모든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나는 먼저 타인을 배려하고 존중하고 있는 것인지를 점검해 본다면 여러분 스스로에게도 정말 좋을 것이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취업이 얼마나 어려운지 당신이 우리의 상황을 알고 있느냐, 그리고 지금 코로나십구뿐만 아니라 대외적인 변수 등으로 인해서 채용 자체가 굉장히 보수적으로 이루어지고 있는 상황 속에서 정말 어렵다. 물론 어렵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환경 탓을 하거나 본인이 컨트롤할 수 없는 그러한 부분들만 고려하시고 걱정하시면서 시간을 허비하게 된다면 아마도 여러분들이 속한 조직에서 책임감도 다하지 못할 것이고 그러한 부분으로 인해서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 역시 굉장히 소원해질 수 있기 때문에 결국 이러한 부분들은 여러분들의 가치, 즉 스스로 가치 있는 사람이다라는 생각을 하지 못하게 하는 요소와도 연결될 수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긍정적인 마음을 가져주시기를 바라봅니다.
물론 이렇게 이야기하면 다른 사람만을 위해서, 다른 조직만을 위해서 내가 노력해야 하는 것이냐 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다른 사람을 위해서가 아니라 여러분 자신을 위해서 해야 하는 행동이라고 거듭 강조드리고 싶고, 딱딱하게처럼 느껴지는 이러한 부분들이 한 번 정도 여러분들이 고민을 해봐야 될 부분이기 때문에 제가 첫 번째 강요를 드린다라는 부분으로서 이야기를 드린 겁니다. 두 번째 강요에 대해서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정말 잘할 수 있는 사람이다. 즉 자신감을 가지라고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그럼 당장 난 할 수 있어, 난 자신감을 가질 거야 하면 자신감이 이렇게 뿜어져 나오느냐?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이러한 자신감은 작은 성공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계속해서 성취감을 느꼈을 때 비로소 만들어지는 것이기 때문에 오늘 당장 여러분들이 작은 부분이라고 하더라도 성공할 수 있는 그러한 요소들을 많이 만들어 놓고 단계적으로 여러분들이 자신감을 키워가는 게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여러분들 스스로 작은 성공을 할 수 있는 몇 가지 실천사항을 제시해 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직무와 관련된 공부를 최소한 하루에 이십 분에서 삼십 분 정도 시간을 잡으셔서 딱 한 달만 진행해 보시기 바랍니다. 직무 분석이라든지 직무에 대한 공부는 단순히 우리가 자신감을 갖기 위한 요소뿐만 아니라 성공 취업을 위해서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자신감을 얻을 수 있는 계획에 반영하고 하나하나 이뤄가는, 어, 성취감을 통해서 얼마든지 여러분들의 자신감을 끌어낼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말 그대로, 어, 향후 직무 중심의 채용에서도 좋은 모습을 보여줄 수 있도록 활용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성공을 체험할 수 있는 두 번째 방법은 저는 운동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이 하루에 삼십 분씩 운동을 하겠다라는 계획을 잡으시고 꾸준하게 이어가면서 내가 이 계획을 실천했다라는 작은 성취감을 통해서 결과적으로 자신감까지 연결시킬 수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운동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여러분들이 상당히 많은 시간을 이렇게 공부를 하고 계시기 때문에 이런 정신적 스트레스를 풀어낼 수 있는 굉장히 효과적인 방법일 수도 있기 때문에 단순히, 어, 이런 자신감과 연관된 부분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이 좀 더 전략적이고 효율적으로 취업을 준비할 수 있는, 어, 그런 방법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추천을 드립니다. 물론 너무 많이 운동을 해서 저한테 이 등짝 스매싱을 맞는 그런 제자들도 있긴 한데, 여러분들이, 어, 실천할 수 있는, 이루어낼 수 있는 시간 정도를 잡으신 다음에 그런 것들을 꾸준히 한번 해보십시오. 다음 공채 기간 전까지 혹은 딱 한 달만이라도 그런 것들을 해내는 본인의 모습을 보면서 건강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의 정신적인 건강이라고 할 수 있는 자신감까지 분명히 키울 수 있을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성공을 체험할 수 있는 세 번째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 드려보고자 합니다. 여러분들 아마 취업을 준비하면서 자기소개서를 작성해 보셨거나 아니면 작성하기 위해서 개인의 경험을 정리하신 분들이 많이 계실 겁니다. 그러면 하루에 딱 십 분만이라도 본인의 자기소개서를 큰 소리로 읽는 것을 저는 제안드리고 싶습니다. 그 이유는 일단 자기소개서에 작성한 내용 자체가 본인의 대표 이력이기 때문에 향후 면접에서 이러한 부분을 입 밖으로 내는 그러한 연습을 많이 하게 된다면 나도 모르게 면접에서 자연스럽게 본인의 이야기를 강조할 수 있기 때문에 면접 연습에도 굉장히 도움이 될 뿐만 아니라 자기소개서에 있는 대표 경험을 쓰는 것과 그걸 입으로 이야기하다 보면 내가 쓰면서 생각하지 못했던 나의 과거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도 있고, 혹은 기억해내지 못했던 나의 좋은 장점이라든지 강점이라든지 그런 것도 발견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을 꾸준하게 이어가면서 앞에서 이야기했던 작은 성취감뿐만 아니라 향후 면접에서 그리고 나 자신을 알아가는 그러한 과정으로서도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이 방안을 여러분들에게 강추드려 봅니다. 어떠신가요, 여러분? 여러분들에게 오늘 처음으로 제가 유튜브 촬영 이 년 만에 강요라는 단어를 이렇게 남발을 해봤습니다. 그만큼 중요한 부분이고, 제가 지난 십오 년 동안 취업준비생 여러분들을 만나면서 가장 안타까웠던 게 자존감이 너무 땅바닥으로 떨어진 것이었거든요. 여러분 스스로 굉장히 부족한 사람이다 라고 생각을 많이 하시겠지만 분명히 여러분들에게 자극이 될 수 있고 때로는 어, 채찍도 날릴 수 있어야 된다라는 것을 알면서도 상당수 많은 취업준비생 여러분들이 이런 자존감 때문에 본인이 갖고 있는 역량을 발휘하지 못하거나 혹은 기회조차도 포기하는 걸 너무나 많이 봐왔기 때문에 오늘 이 영상에서 다시 한번 이 부분을 강조를 드려봤습니다. 첫 번째는 나는 정말 괜찮은 사람이야. 이 정도면 훌륭하고 그동안 잘해왔어. 본인 스스로 자신이 가치 있는 사람이라는 것을 인정할 수 있는 그러한 사람이 되어야 하고, 그러기 위해서는 책임감과 함께 여러분들 주변 사람들과 좋은 관계를 유지하면서 자신의 인생에서 지금 현재의 순간에서 삶에 충실하라는 것, 이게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고, 두 번째는 해낼 수 있는 자신감 너무나 중요합니다. 하지만 이런 자신감이라는 것은 밑도 끝도 없이 갑자기 나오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작은 성취감을 통해서 결국은 여러분들이 해낼 수 있다는 것을 느끼시고 그러한 자신감으로서 도전하셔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그 회사, 그 직무에 꼭 합격하셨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려봅니다.
여러분, 부디 과거에 부족했던 부분에 너무 얽매이거나 아니면 발생하지 않는 그런 미래를 걱정만 하면서 지금 이 순간을 낭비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꼭 되돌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많은 취업준비생들을 만나면서 항상 아, 지난번에 내가 잘하지 못했던 부분들이 너무 후회가 된다. 그리고 내년도에 코로나십구 등으로 인해서 더욱더 채용이 보수적이고 더 많은 경쟁자가 있을 거기 때문에 나 안 될 것 같다. 이렇게 고민하는 시간에 지금 이 순간에 여러분들이 조금이라도 앞에서 이야기했던 부분들 발휘해보고 실행해본다면 저는 여러분들이 성공 취업뿐만 아니라 지금 가장 중요한 인생의 이 시기에도 좀 더 행복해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감히 주제넘게 제가 여러분들에게 조언을 드린 게 아닌지 걱정도 되면서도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에게 그동안 꼭 한번 강조를 드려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오늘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강요를 드려봤습니다. 부디 저의 마음을 이해해 주시고요. 여러분들이 오히려 더 잘 이 어려움을 헤쳐나갈 거라고 저는 믿겠습니다. 감사합니다.